안녕하세요. 압구정지기입니다. 얼마 전에 진행한 압구정 3구역 재건축 정비계획 변경 입안을 위한 1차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번 설문조사 내용을 보면은요, 향후에 현대아파트 건축 계획을 수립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그리고 압구정 3구역 조합원님들은 과연 어떤 선택을 했는지 각 항목을 같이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압구정 3구역 재건축 1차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압구정 특별계획구역 3 재건축 정비사업조합에서 주관을 했고요. 희림건축, UN스튜디오, 나우동인이 참여를 했습니다. 자, 1차 설문조사 항목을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합원님들의 희망평형에 대해서 설문을 했고요. 그 다음에 희망하는 아파트 단지 최고 층수에 대해서 또 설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용자 편의 및 주거 환경 측면에서 선호하는 상업시설의 위치에 대해서 조사를 했고요. 그리고 희망하는 지하 주차장 세대당 주차 대수, 그리고 희망하는 커뮤니티 시설, 즉 부대시설 세대당 면적에 대해서도 조사를 했고요. 희망하는 커뮤니티 시설, 부대시설 위치에 대해서도 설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공동주택 용지 면적 증가를 위한 준주거 용지 면적 축소에 관한 사항도 설문조사를 했고요. 공동주택 용지 분양 신청보다 추가적인 평형 증가가 가능할 경우 준주거 용지 입주 희망 여부에 대해서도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준주거 용지 입주 희망 시 선호하는 상품 특화 방안에 대해서도 조사를 했고요. 상업시설의 활성화 및 사업성 향상을 위해 선호하는 상업시설 위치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이거는 상가 소유주분들에게 질문을 한 거고요. 마찬가지로 상가 소유분들에게 향후 아파트 상업시설 희망 평형에 대해서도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각 설문조사 항목에 대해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시겠습니다. 자, 1차 설문조사 각 항목 결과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설문조사 결과 분석. 먼저 희망평형에 대해서는 54평형이 전체 25.7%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를 했고요. 그리고 최고 층수에 대해서는 70층 내외가 52%로 많았습니다. 그리고 상업시설 위치는 준주거 상업과 연계한 노년노변 연도형 상가가 30%로 가장 많은 표를 받았고요. 그리고 주차 대수에 대해서는 세대당 세대 이하 해가지고 47%로 가장 많은 표를 얻었고요. 그리고 부대시설 면적으로는 세대당 2.5평 이하로 41%로 가장 많은 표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부대시설 위치로는 단지 내 중앙 집중 배치가 50%로 가장 많았고요. 그리고 준주거 용지 면적 축소에 대해서는 찬성이 더 많았습니다. 57%로 준주거 축소에 대해서 찬성이 더 많았고요. 그리고 준주거 용지 입주 희망 여부에 대해서는 미희망이 85%로 절대적으로 많은 수를 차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준주거 용지 내 상품 특화 방안으로는 주거 공간의 평형 증가가 65%로 가장 많았고요. 그리고 상가 소유주분들이 선택한 상업시설 위치로는 공동주택 용지 단지 내부 중앙이 35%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리고 상가 소유주분들이 희망하는 상업시설 희망 평형으로는 전용 10평에서 15평 이하가 36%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러면은 각 항목별로 이런 결과가 나온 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서 이런 결과가 나온 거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조합원 희망평형을 설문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54평형이 26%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를 했고요. 그 다음이 이제 40평형이 25%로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62평형이 19%거든요. 그러면은 40평형 이상 대형 평형이 전체 조합원님들의 70%가 선택을 했습니다. 그만큼 현대아파트 3구역의 주민분들은 대형 평형을 절대적으로 많은 분들이 선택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40평형대 비율이 25%면은 생각보다는 많은 비율을 차지를 했는데, 그 이유를 보면은 이번에 희림건축에서 설계한 설계 평면을 보면은, 물론 앞으로 또 설계 변경이 많이 이루어지겠지만은 이번에 나온 설계를 보면은 서비스 면적이 적어도 12평에서 15평 정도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실제 40평형만 하더라도 실제 쓸 수 있는 평형은 50평, 60평형 가까이 되기 때문에 굳이 추가 분담금을 많이 내면서 지금 가지고 있는 것보다 아주 평형을 넓혀가는 분들이 아주 많지는 않았다, 이렇게 분석을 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택하는 평형 면적 자체가 작아진 게 아니고 충분히 이 정도 내가 가지고 있는 평형만 하더라도 충분히 재건축 후에는 큰 평형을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해가지고 생각보다는 아주 많은 평형을 증가가 늘어나지는 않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압구정 3구역 주민분들은 40평형대 이상 중대형 평형을 절대적으로 선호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2번 최고 층수에 대해서 설문을 했는데요. 70층 내외가 이번에 신통기획상에서 제시를 했던 49층에 비해서 52%로 과반수가 넘습니다. 이 결과에 대해서는 49층 이하로 했을 때 장점인 비용 절감과 상대적인 어떤 재건축의 기한의 축소 이런 것보다는 70층 내외를 좀 더 선택을 했다는 거는 비용이 공사비라든가 비용이 좀 더 증가를 하고 재건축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70층 내외로 높게 지어서 부가가치를 높이고 지역 내 랜드마크 단지로서의 재건축 후에 기대감이 더 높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상업시설 위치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표를 얻은 준주거 상업과 연계한 논현로변 연도형 상가가 30%를 차지를 했고요. 그리고 준주거 용지 상업시설 내에 상업시설 위치가 27%에서 요 두 항목만 했을 때 이제 50%가 넘습니다. 그 다음이 공동주택 용지 단지 내부 중앙이 22%, 그리고 공동주택 용지 남측 도로변 연도형 상가가 21%입니다. 자, 3구역 단지 모양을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겨가지고, 자, 여기가 이제 학교가 들어오는 거고, 여기가 준주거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준주거 들어갔을 때 준주거 상업과 논현로변이 여기입니다. 준주거와 연계한 논현로변 상가 이쪽이 50%가 넘는다는 거고요. 그 다음이 공동주택 용지 남측 도로변 상가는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가 21%. 공동주택 용지, 여기가 공동주택 용지거든요. 공동주택 용지 외에 요 밖으로 배치됐으면 좋겠다 하는 주민분들이 전체 70%가 넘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있는 것처럼, 지금 공동주택 중앙에 있는 것처럼 요 중앙에 상업시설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하는 조합원님도 22%를 차지를 합니다. 자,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결과를 봤을 때는 상업시설의 위치는 공동주택 용지에서 최대한 좀 분리가 되는 분들이 좀 더 많다는 거와 동시에 또 너무 이제 거리감이라든가 어떤 편리성, 접근성을 봤을 때는 공동주택 용지에도 좀 일부 상업시설이 좀 배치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도 계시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4번 주차 대수 항목에 대해서는 어떤 결과가 나왔냐? 세대당 세대 이하가 47%로 가장 많은 표를 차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세대당 2대 이하가 28%로 해서 이 두 항목을 했을 때 75%가 됩니다. 그만큼 절대적으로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참고 자료를 보시면은요, 강남권의 주요 단지 신축 아파트의 세대당 주차 대수는 약 2대가 조금 넘는 상황으로 세대당 세대 이하만 해도 강남권 신축 아파트에 비해서는 월등히 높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을 보면은 세대당 세대 이하 해가지고 평균이 3.02 돼 가지고 현재 강남권 신축 아파트에 비했을 때보다 그래도 세대당 한 대 이상이 많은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5번 부대시설 면적에 대해서 설문조사 결과 내용입니다. 세대당 2.5평 이하가 41%로 가장 많았고요. 세대당 3.0평 이하가 31%로 해가지고 이 두 항목을 더했을 때가 또 70%가 넘습니다. 절대 다수가 세대당 3평 이하를 희망을 하셨다는 건데, 이것도 설문조사에 참고의 자료에 나온 자료를 보시면은 최근 강남권 신축 아파트 부대시설 평균 면적은 얼마냐? 2평이 2평이 조금 넘는 수치입니다. 그러면은 압구정 3구역의 조합원님들이 원하는 부대시설 면적은 평균 세대당 2.97평으로 약 1평 가까이 세대당 넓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6번 부대시설 위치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그 단지 내 중앙 집중 배치가 56%로 과반수를 넘어서 절대적으로 많고요. 그 다음에 단지 내 분산 배치가 33%, 이것도 적지는 않은 숫자입니다. 그리고 동별 분산 배치가 10%로 가장 낮고요. 3구역 위치 모양이 단지 모양이 이렇게 생겼죠. 여기가 준주거고요. 그러면은 단지 중앙 배치가 가장 많은 56%를 차지했으니까 여기에 집중적으로 배치하는 게 대다수 주민분들이 원하는 부대시설 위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단지 내 분산 배치는 각 동별로 너무 분산되는 것보다는 예를 들어 세 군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은 분산 배치를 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또 33%를 차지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가장 적은 수를 차지한 동별 배치다. 동별 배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5군데, 6군데, 7군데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런 거는 너무 어떤 시너지 효과도 적고 관리 측면에서도 조금 유리한 것보다는 조금 번거롭지 않을까, 이런 어떤 생각들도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결과가 나왔고요. 자, 다음 7번 준주거용지 축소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찬성이 57%로 과반이 넘었고요. 반대가 43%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준주거용지가 축소가 되면은 재건축 사업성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런 결과가 나온 거에 대해서 다음 항목과 연계해서 보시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8번 준주거 용지 입주 희망 여부입니다. 이거는 조합원님들이 재건축 후에 준주거 용지에 입주할 생각이 있느냐, 이거에 대한 설문 내용인데요. 미희망, 즉 재건축 후에 나는 준주거 용지에 입주를 안 하겠다는 미희망하는 분이 85%로 절대 다수를 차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희망하는 조합원님들도 약 15%를 차지를 했는데요. 이 결과를 아까 7번 내용 준주거 용지 축소 여부와 연동해서 생각을 하시면은 준주거에 입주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준주거 용지를 좀 더 줄이고 공동주택 용지를 좀 더 늘려달라, 이렇게 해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압구정 3구역 주민분들은 준주거 용지를 상향하거나 뭐 지금 상태로 개발을 해서 사업성을 높이는 것보다는 준주거 용지를 줄여서 사업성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공동주택 용지를 늘려서 각 조합원님들의 공동주택 용지에 좀 입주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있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음 항목까지 보시면은 이런 내용들을 좀 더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8-1번 내가 준주거에 입주할 상황이 생기거나 준주거 입주할 경우에 준주거 상품 특화 방안에 대해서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자, 보시면은 주거 공간의 평형 증가가 65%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도심 조망이 가능한 복층형 평면이 16%로 그 다음 비율을 차지를 했고요. 뭐 오피스나 상가, 뭐 멤버십 라운지는 상대적으로 적은 비율을 차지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주거 공간의 평형 증가가 65%로 많다는 거는 아까 항목들과 연계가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준주거 용지를 축소를 해가지고 공동주택 용지를 늘렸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는 재건축 후에 준주거 용지에 들어갈 생각이 없다. 그리고 만약에 준주거에 들어가더라도 나는 주거 공간이 늘리는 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 이 세 항목을 합치면은 준주거 용지를 줄여서라도 공동주택 용지를 늘리고 그 안에 내가 들어가는 거를 희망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압구정 3구역 주민분들의 생각은 준주거 용지를 늘려서 사업성을 높이는 것보다는 사업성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내가 받을 수 있는 주거 평형을 넓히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상가 소유주들께 설문한 상업시설 위치 선호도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공동주택용지 단지 내부 중앙이 35%로 가장 많았고요. 그리고 준주거용지 상업시설이 32%로 근소한 차이로 비율을 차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공동주택 용지 남측 도로변 연도형 상가가 17%, 그리고 준주거 상업과 연계한 노년요변 연도형 상가 16%에서 가장 적은 비율을 차지를 했습니다. 3구역 위치가 여기가 준주거고, 현재 상가가 어디 위치하고 있냐면은 요 단지 내 이렇게 가로형으로 이렇게 생기고 있거든요. 현재 상가 소유주분들이 원하는 재건축 후의 상업시설 위치는 지금처럼 공동주택 용지 단지 중앙, 자, 요쪽 요렇게 위치가 됐으면은 좋겠다 하는 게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준주거용지 상업시설 내에서도 32%면 상당히 많습니다. 요 안에 우리가 위치를 했으면 좋겠다. 요렇게 설문조사가 결과가 내렸습니다.
이 설문조사 결과와 아까 전체 조합원님들의 상업시설 위치의 설문 내용을 종합을 해보면은 대다수 주민분들은 상업시설이 이렇게 공동주택 바깥쪽에 위치하는 거를 희망을 하나, 요 공동주택 내 중앙 내 위치하는 것도 필요한 분들이 계시니까 재건축 설계를 할 때 요 상업시설 배치를 한쪽에 치우쳐서 위치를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주민분 생각을 반영을 해서 상가 소유주분들이나 전체 조합원님들의 의견을 종합을 해서 준주거 용지뿐만이 아니고 공동주택 중앙 내 상업시설 배치도 적절하게 설계를 하면은 좋겠다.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0번 상업시설 희망평형, 이것도 상가 소유주분들에 대한 설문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용 10평에서 15평 이하가 36%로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전용 15평, 20평 이상에서 25%로 해서 이 두 항목이 또 60%가 넘습니다. 이 뜻은 현재 조합원님, 상가 조합원님들의 평형이 한 10평에서 15평 정도가 가장 많습니다. 그러니까 상가 소유주분들의 생각은 지금 정도의 면적이면 충분하다. 뭐 추가 분담금을 낸다든가 뭐 여러 이유로 뭐 넓히는 것보다는 지금 정도 받으면은 좋겠다. 이런 결과가 가장 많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압구정 특별계획 3 재건축 정비사업조합과 희림 컨소시엄은 1차 설문조사 결과로 분석된 희망 평형 등을 반영한 건축 계획을 진행하고 향후 재건축에 관련된 세부적인 사항을 파악하기 위한 2차 설문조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압구정 3구역에서 진행된 재건축 건축계획 수립을 위한 1차 설문조사 결과를 살펴봤고요. 앞으로 또 세부적인 사항, 추가적인 사항을 위해서 2차 설문조사를 또 한다고 하니까 많은 조합원님들이 참여를 해서 멋진 현대아파트 재건축이 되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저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